꿀팁, 정말 좋은 제품 강력 추천. 이 제품에 대한 다수의 긍정적인 리뷰를 종합해보면 빠른 배송과 만족스러운 제품 품질에 대한 언급이 두드러지네요. 여름철 습기로부터 발을 보호하기에 좋고 신발을 뽀송뽀송하게 건조시켜준다는 점이 사용자들에게 호평을 받았습니다. 바람은 약하지만 따뜻한 열기로 효율적으로 건조를 도와주며 안전성 면에서도 우수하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고객들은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얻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에 대한 리뷰를 종합해보면 사용자들은 대체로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을 두 번째로 구매하는 등 만족도가 높았으며 설명된 기능과 성능에 만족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머리카락 청소에 용이하다는 점과 강력한 흡입력을 칭찬하며 가치 있는 가격 대비 구매 가치를 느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사용자들에게 편리함과 효율성을 제공하여 매우 긍정적인 리뷰를 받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제품에 대한 다양한 긍정적인 리뷰들을 종합해보면 배송은 조금 느리지만 제품 테스트는 잘 되었고 휴대용으로 여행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아 보입니다. 소음은 있지만 거슬릴 정도는 아니며 옷을 걸어두고 사용해도 좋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세탁 중에 느껴지는 상쾌한 향과 옷의 부드러움을 칭찬하는 리뷰도 많이 보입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며 코트 등 다양한 옷을 부드럽게 건조할 수 있다고 해요. 전반적으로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보입니다.